정민찬 씨를 소개합니다. 정민찬, 정민찬, 정민찬. 여러분 첫 곡 마음에 드셨던 만큼 박수 함성 부탁드립니다. 이야, 자, 정민찬 씨 정말 조각 같은 외모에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셨는데요. 우리 연제 구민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전 국립발레단 출신 미스터 트로트에서 발레 트롯을 창시한 정민찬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정말 요즘에 많은 스케줄을 또 소화를 하고 계시는데 어떻습니까? 연제구에 자주 오셨나요? 아니면 처음 방문하셨나요?
제가 경남 양산 출신인데요.
어허.
예. 사실 여기까지 올 일이 없었습니다.
아, 그럼 이번이 처음인가요?
<laughs> 처음입니다.
야, 이럴 때 박수와 함성 한번 질러주세요.
야, 너무 반갑습니다.
연제구에 오신 우리 정민찬 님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정말 문화가 있는 날 10주년을 맞았고요.
예, 10주년 너무 축하드립니다.
온천천 가을음악회를 맞았습니다.
가을음악회.
예, 그래서 우리 민찬 씨가 정말 좋은 노래로서 여기 계신 분들에게 마음의 힐링, 치유의 시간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아, 그럼요. 제가 다음 부를 곡은 제가 미스터 트로트2에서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었던 도라도라라는 곡을 부를 겁니다, 여러분.
네. 도라도라 우리 진심원 씨가 또 함께했던, 자, 도라도라 여러분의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정민찬.
오른쪽으로 돌아요, 차차차. 왼쪽으로 돌아요, 차차차. 세상 시름 모두 지울 때까지 돌고 돌고 돌아요. 즐겁게 춤을 추면서 오늘 하루 잊어버리자. 박자가 틀리고 스텝이 엉켜도 신나게 흔들어보자. 소리쳐 노래 부르며 빈 가슴 털어버리자. 음정이 틀리고 감정이 없어도 그게 무슨 상관이더냐. 살면 백년을
살겠니? 가져갈 게 뭐가 있다고. 남들보다 못난 게 뭐냐, 소중한 내 인생인데. 오른쪽 위로 돌아요 차차차, 왼쪽 위로 돌아요 차차차. 세상 시름 모두 지울 때까지 돌고 돌고 돌아요. 즐겁게 춤을 추면서 오늘 하루 잊어버리자. 박자가 틀리고 스텝이 엉켜도 신나게 흔들어보자. 소리쳐 노래 부르며 빈 가슴 털어버리자. 음정이 틀리고 감정이 없어도 그게 무슨 상관이더냐. 살면 백년을 살겠니? 가져갈 게 뭐가 있다고. 남들보다 못난 게 뭐냐, 소중한 내 인생인데. 오른쪽 위로 돌아요 차차차, 왼쪽 위로 돌아요 차차차. 세상 시름 모두 지울 때까지 돌고 돌고 돌아요. 오른쪽 위로 돌아요 차. 세상 시름 모두 지울 때까지 돌고 돌고 돌아요. 돌고 돌고 돌아요.
예, 감사합니다. 제가 앞에서 좀 미끄러졌는데 여기 <laughs> 실수를 크게 했습니다. 이게 무대 바닥이 사실 조금 그 플로어라고, 무대 플로어가 이제 고무 바닥으로 된 바닥에서 제가 공연을 해야지 조금 더 원활한 테크닉을 보여줄 수 있는데, 여긴 또 너무 미끄럽고 여긴 너무 세멘이고, 아따 막 여기 막 이거 슈즈 비싼 건데 이거 다 뜯어지겠네. <laughs> 근데 우리 연제구 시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뭐 이 깎아 뭐 그냥 한번 더 사지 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미스터 트롯을 나오고 나서 정말 많은 관심을 받아가지고 보신 분들 계실까요? 아무도 없네. 내 나왔다. 내 나왔다니까 복면가. <laughs> 다시 보기로 한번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다음 들려드릴 곡을 미스터 로또에서 우리 박서진 씨와 함께했던, 박서진 씨 누군지 아시죠? 장구의 신. 제가 또 이 발레를 하면서 국악고를 다니면서 타악을 좀 전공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못 보신 분들은 유튜브 가서 <laughs> 보시고 제가 박서진 씨와 함께했던 그 공연 서울, 대전, 대구, 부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님을 만나러 서울, 전주, 광주, 목포 찾아봤지만 아무데도 간 곳이 없더라. 헛수고더라. 나는 그만 주저앉아 울고 말았네. 나는 그만 주저앉아 울고 말았네.
노래 잘했던 만큼 박수와 함성. 자, 정민찬 세 번 시작. 정민찬.
자, 보소 이거 안 내려갑니다. 여기서 원래는 내려가야 되는데 이게 빳빳하다니까.
원래 내려가야 되는데. 아하.
나중에 공연 끝나시고 여기 한번 올라오셔서 바닥이 어떤지 한번 보시면은 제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야. 네. 제가 좀 잡아 당겨 볼까요? 살짝 내려볼게요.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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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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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박수! <laughs> 이야, 요리 되는 거야. 이게 이제.
자,
야, 정민찬 씨가 정말 연제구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laughs>
무대를 찢지 않고 다리를 찢어가지고.
괜찮지? 일부러 그러시는 거죠? 예.
아, 그럼요.
자, 그러면 앵콜 원하시면 양손 한번 들어봐 주이소. 앵콜 세 번 시작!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네요. 우리 정민찬 씨 내년에 또 섭외를 해야 되겠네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요.
우리 부모님도 함께 와서 또 정민찬 씨 팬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 야, 아니 오늘 다 팬이 됐네.
여기 다 팬이다 이제. 야, 나 성공했다.
에이. 혹시 SNS 하십니까?
SNS 하는 잘 안 합니다.
안 합니까? <laughs> SNS 뭐 하시면, 아, 팔로우, 인스타?
하긴 하는데 잘 안 합니다. 아, 인스타 뭐 하긴 하는데 잘 안 합니다.
잘 안 합니다. 그래도 뭐, 아, 들어와서, 예, 그렇게 함께 해주시고, 팬카페도 좀 여러 카페, 예, 가입 좀 해주시고.
아, 알아서 잘 들어줘. 유튜브 예. 팬카페 있으니까 팬카페도 뭐 몇 명 안 되는데 하긴 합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곡은 어떤 곡으로 하면 이 많은 분들에게 즐거움을 좀 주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온 김에 여러분들, 물론 오늘 날씨가 뭐 엄청 춥진 않지만 여러분들 그 저의 열기를 좀 받으셨습니까?
네. 자. 아, 너무 받았어요. 너무 좋아요.
그러면 앉아서 뭔가 하지 말고 마지막이니까 막 우리 막 다 일어서가지고 막 한번 뛰어놀아 볼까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한번 일어나 보시죠. 일어나서 이제 정민찬 씨와 함께 우리 연제구를 처음 방문했잖아요. 연제구 구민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하나, 그리고 휴대폰 한번 꺼내 보이소. 휴대폰 꺼내서 후레쉬 한번 흔들어 주시면서 우리 정민찬 씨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 세계적인 가수로 여러분들이 비춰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휴대폰 꺼내서 후레쉬 한번 비춰주세요. 아, 좋습니다. 연제구도 여러분 정민찬 씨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그러면 연제구 구민 여러분들에게 빛나는 인생이 펼쳐지기를 바라는 의미로 한 말씀 하고 앵콜곡 바로 갈게요.
네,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마지막 곡은 어떤 곡? 복을 발로 차버렸어. 복을 발로 차버렸어. 헤이, 헤이. 정민찬 씨와 연제구 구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아우.
이 여자 좋다 저 여자 좋다 한때는 잘 나갔었지. 이래도 싫다 저래도 싫다 내 몸 산다.
정민찬, 정민찬, 정민찬. 노래 잘했던 만큼 박수 함성. 이야, 정민찬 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정민찬 씨가 연제구를 처음 방문했으니까 여기 계시는 분들이 아마 사진을 찍고 싶어 하시는 분이 많아서 여기 뒤로 돌아가지고 여기 계신 분들과 사진 한 장 어떨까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기 서서 사진 한번 찍어주십시오. 우리 소민 대표님, 네, 올라와서 사진 한 장. 네, 여기서 뒤에서 앉아주십시오. 이쪽을 배경으로 휴대폰으로 찍어주세요, 사진. 네. 네, 그걸 찍어주시면 돼요. 네, 카메라. 자, 예. 아니, 소민 대표님 찍어주세요. 자, 예, 자, 여러분. 자, 연제구 하면 머리 위로 하트 한번 보내주십시오. 정민찬, 연제구 사랑해요. 자, 연제구 정민찬 한번 화이팅 부탁드리겠습니다. 연제구 정민찬 화이팅! 연제구를 사랑하시고 정민찬 씨를 사랑하시면 한번 소리 질러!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정민찬 씨였습니다. 박수 함성. 가수는 이름이 불려져야 됩니다. 여러분, 정민찬 세 번 시작!